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양의학은 환상이다 마흔두 번째 시간으로 여에스더를 따라하면 건강할까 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내려가면은 그림이 하나 나오죠. 에스더가 누군가 찾아봤더니 페르시아 왕하고 결혼을 했던 유태인이네요. 유태인 민족을 구했다는 여왕이죠. 뉴스레터 구독 신청을 꼭 하시고 또 질병의 발생과 그 치유에 관해서 제가 강의를 했던 특강 동영상을 꼭 보시기 바랍니다. 사암침법의 황제인 정통사암침으로서 명의를 배출하는 정통사암오행침구학회에서 양의학은 과학이 아닌 환상을 알립니다. 계속 말씀드리지만은 제약산업, 양의학, 의료산업과 정부 의료산업은 어떤 국가를 막론하고 신뢰할 수 없습니다. 개인이 똑똑해져야지 스스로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 예방의학 박사임에도 불구하고 자기 자신의 질병은 물론 의학 박사인 남편인 질병을 예방도 치료도 할 수 없는데 건강보조식품을 팔고 있습니다. 자, 보시기 바랍니다. 정통사암 오행침구학회 블로그에 여기를 클릭해서 보시게 되면은 프로바이오틱스 먹어도 효과가 없는 이유에 관해서 쭉 설명을 해놓은 것이 있습니다. 참조하시고 그 중에서 일부 중요한 부분만 뽑았습니다. 에프디에이의 권고에 따라서 아래와 같이 적혀 있는데요. 비피도박테리아 삼오육이사가 제조 시에는 삼십억 마리가 유닛당 들어있죠. 그 다음에 유통기한 내에는 삼천만 마리까지가 살아 있어야 된다는 내용이죠. 조선일보에서는요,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는 일억 내지 백억 마리의 섭취를 권장한다. 또 한국인은 마늘, 고추, 생강 등 강한 향신료가 듬뿍 들어간 김치를 즐겨 먹기 때문에 장내 유산균이 어느 세계의 민족의 그것보다 다양하고 건강하다. 또 동아일보에서는요, 막 담근 김치에서는 유산균이 그램당 약 일만 마리, 칠, 팔 일 정도 숙성된 김치에서는 약 일억 마리, 일 년 이상 된 묵은지에서는 약 이백 마리가 검출되었다. 그러니까 묵은지에서는 유산균이 별로 없다는 내용이죠. 그래서 만약 일주일 된 김치를 하루에 백 그램씩 먹으면 백억 마리의 유산균을 섭취하는 셈이다. 여기 다시 올라가시게 되면요, 일억 내지 백억 마리죠. 매일 여기에 보시게 되면은 사먹는 유산균 것들은 별, 별 볼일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김치 백 그램씩만 먹는 게 되면은 백억 마리의 유산균을 섭취를 하는 것이죠. 유산균 별도로 섭취할 필요가 없다는 결론입니다. 박테리아의 구십구 퍼센트가 섭취 이전에 죽는다. 이런 내용들은 유산균 판매 업체들은 절대 얘기를 안 하죠. 제조와 유통 과정을 잘 견뎌내고 살아남은 박테리아들이 있다고 치자. 위장과 소장을 통과를 하게 되면서 실제로 대장까지 살아 넘어가는 것은 거의 드물다는 내용이죠. 여기서 나오죠. 어쩌다가 강력한 위산을 견디고 소장으로 넘어갔다고 치자. 이러한 환경 변화 자체가 대부분이 박테리아에게 치명적이다. 그래서 이제는 소화 대상이 돼버리는 것이죠. 그래서 이 험난한 환경을 뚫고 대장까지 프로바이오틱을 안전하게 전달하기 위해 이중 코팅된 제품을 선호한다. 과학적이고 일리가 있는 얘기겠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프로바이오틱을 입으로 섭취하는 방법은 최선이 아니다. 어쩔 수 없이 프로바이오틱 제품을 복용해야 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를테면은 항생제 치료를 마친 직후와 같이 도움이 되는 상황들이 분명히 존재한다. 가장 중요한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 프로바이오틱을 지속적으로 먹어주는 것보다는 건강한 장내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 더욱더 중요하다. 이것이 사실은 가장 중요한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여에스더 박사에 관해서 공부를 좀 해보겠습니다. 현재 오십사 세죠. 아직까지 이 나이면은 생리도 정상적으로 나와야 되고, 아직도 폐경기를 거쳤으면 안 되고, 또 갱년기라고 보기에는 너무 일찍인 나이죠. 에스더포뮬러 대표이사고 직업은 의사고 여성이죠. 서울대학교 대학원 예방의학 박사이기도 하고 배우자는 홍혜걸 씨라고 매스컴에서 많이 나오고 있죠. 여에스더 박사의 건강상의 문제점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천십팔 년에 구안괘사에 걸려서 많이 일그러진 얼굴로 티비 프로그램에 나오는 거 보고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은 왼쪽과 오른쪽의 입술끝 모양이 틀리죠. 이 내용은 이쪽에 근육이 힘이 없다는 내용이죠. 또 여기를 보겠습니다. 여기도 보시죠. 입이 찌그러져 있죠. 그 왼쪽이 아직도 구안괘사가 그대로 살아남아 있다는 얘기죠. 이 사진은 지난주 월요일에 방영되었던 냉장고를 부탁해라고 하는 프로그램에 나왔던 얼굴입니다. 그 후유증이 아직도 그대로 있다는 얘기고 제대로 치료가 되지 않았다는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를 보게 되면요. 위식도 역류성 질환에 관한 내용이 있죠. 즉 뭡니까? 위와 식도 사이에는 괄약근이라고 해서 위 속의 내용물이 식도로 올라오는 것을 막아주는 조임새 역할을 하는 괄약근이 있습니다. 여기 근육에 문제가 생긴 것이죠. 그래서 위식도 역류질환을 갖고 있습니다. 그 얘기는 간이 건강하지 못하다는 얘기죠. 구안괴사도 간과 위가 건강하지 못하다는 증거고, 그러니까 자기 자신이 그러한 질환에 걸리기를 예방하는데 실패를 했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왜 그의 건강에 문제를 일으켰는가? 첫 번째 가능성이죠. 면역학에 오류가 있다. 따라서 그대로 해도 면역을 할 수가 없다. 두 번째 가능성은요. 면역하기는 문제가 없는데 그대로 따라하는 것이 불가능하다. 또는 면역하기에는 문제가 없는데 게을러서 하지 않았다. 어쨌든 간에 실패를 했죠. 자신이 질병을 예방하지 못했다. 당연히 치료도 제대로 못했던 결과죠. 그래서 면역학을 전공한 의사들 또는 박사들은 모두 건강할 것인가? 아닙니다. 여기에 가보시면은 정통사암오행침구학회 블로그에 나온 얘기입니다. 임상면역학 양의사이고 의대 교수인 환자를 제가 치료했던 내용에 관해서 말씀을 드린 것이죠. 그래서 이천십구 년 유월 삼일 냉장고를 부탁해 제이티비씨에서 하는 프로그램이죠. 이백이십구 회에 여에스더 박사가 나와서 한 말들이 있습니다. 갱년기 전에는 아메리카노를 다섯 잔 마셔본 적이 없다. 그러니까 벌써 갱년기를 지났다고 봐야 되는 것이죠. 아직 갱년기를 거쳐야 될 나이가 아닙니다. 오십사 세면은 서른여섯 살에 대장암으로 발전할 수 있는 용종을 발견했다. 예, 면역학 아무것도 아니죠. 면역학 박사가 자기 질병을 예방을 못했다는 얘기입니다. 엠비엔 스타에 이러한 내용들이 나와 있죠. 여기 사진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왼쪽이 아직도 찌그러져 있는 상태죠.
여기도 심각하죠. 혹시라도 이 다시 보기를 해서 한번 보시게 되면은 남편이 얘기를 할 때 안절부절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그리고 각방을 쓴다는 얘기도 잠깐 나왔었는데 그 얘기는 부부싸움을 자주 한다는 내용이죠. 그 얘기는 간이 건강하지 못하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제대로 견디질 못해서 화가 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여에스더 박사는 자기 자신의 질병을 예방도 못했고 치료도 제대로 못하고 있는 상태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특히 간에 큰 문제가 있습니다. 또 여기를 클릭을 하시게 되면은요, 아래와 같은 내용들이 나오는 동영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남편이 폐에 작은 혹이 있었는데, 그러니까 암의 초기라고 봐야 되겠죠. 암은 아니라고 오리발을 내밀고 있는데 실제로는 혹이 보인다고 하면은 폐암 초기라고 봐야 됩니다. 남편의 혹이 커진 것을 안 다음부터, 그렇죠. 암이 심해진 것이죠. 부스럼이 그 다음부터는 안 자라는 거예요. 남편인 홍혜걸 박사가 얘기를 하는 것이죠. 홍혜걸 박사도 유튜브에서 열심히 활동을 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스피린이 대한민국에서 다시 팔리게 되어서 쌍수를 들고 환영을 한다고 했는데, 분명히 본인은 아스피린을 믿고 있기 때문에 하루에 하나씩 먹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할 수밖에 없죠. 그렇다는 얘기는 아스피린이 질병 예방에 전혀 도움이 안 된다는 것이죠. 해외에도 아스피린은 백해 무익한 화학제품이라는 연구 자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 자료들은 절대 쳐다보질 않죠. 환자들이 생겨야 됩니다. 환자들이 또 더 상태가 나빠져야죠. 그게 양의학이고 양방입니다. 또 건강을 위해서 먹는 아침 라면, 염분이 섭취가 되어야 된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한 얘기지만 라면이 건강한 식품이 아니죠. 몸을 상하게 하기 위한 가장 쉬운 방법이 라면이지 않습니까? 이 라면을 먹게 되면은 유산균이 다 죽게끔 되어 있죠. 그 안에 항생제 성분이 있죠. 제초제 성분인 라운드업 또는 glyphosate 또는 glyphosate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미네랄도 없어지게 되고 효소들도 죽게 되고 유산균도 죽게 되어 있는 것이죠. 자기 자신이 몸이 상하는 것까지는 좋겠지만은 박사라는 것을 갖고 국민들한테 아침에 라면을 먹는 것이 좋다는 식으로 국민들이 건강을 해치는 그러한 것들은 용납되면 안 되죠. 여기 나오죠. 나도 역류성 식도염에 있지만은 상반신을 삼십 도 올려야. 그렇죠. 양의사라고 해서 건강하지 않습니다. 절대. 조금씩 자주 먹는 것이 좋다. 아닙니다. 조금씩 자주 먹으면 자주 먹는 빈도만큼 몸이 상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주 먹으면 안 됩니다. 폐에 부스럼이 생겼는데 내버려 두면 암이 되는 것이다. 크기를 갖고 암이다 아니다 이렇게 구분을 하는 것 자체가 어리석은 방법이죠. 암은 잘 낫지 않는 부스럼이다. 암에도 줄기세포가 있습니다. 그래서 설령 용종이라던가 종양이 없어도 암 줄기세포가 온몸에 퍼져 있다면 그것은 암 환자라고 봐야죠. 답답한 것입니다. 다행스럽게 샐러리, 파슬리, 브로콜리가 염증을 줄여준다는 얘기를 했는데 육식을 줄이는 것 자체가 보약입니다. 육식을 줄이는 것 자체가 보약일 뿐만이 아니고 몸을 보호하는 최고의 건강식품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유산균 절대 그냥 드실 필요 없습니다. 항생제 치료를 받은 이후라면 모르겠지만은 또 항생제 치료를 받았다고 하더라도 유산균을 복용을 해서 프로바이오틱스를 몸 안에 심을 수 있다는 어떤 보장이 없다는 것을 꼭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뉴스 미디어에 나오는 모든 건강에 관련된 것들은 일단은 거짓말이라고 하는 선입견을 갖고 조사를 하셔야 됩니다. 신문, 티비, 잡지 믿을 수가 없습니다. 다 양방의 한 통속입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제약산업, 양의학, 의료산업과 정부 의료산업은 어떤 국가를 막론하고 신뢰할 수가 없습니다. 개개인이 똑똑해져야 스스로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